현재 장내에 많은 응원봉 불빛이 반짝이고 있는데요. 이제 안내 잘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연호를 하면서 시간을 허비하게 되면 착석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해 주십시오. 바로 바로
듣는 자리입니다.
되더라도 더불어민주당
김경수 후보가 이, 이,
후보자들입니다. 자랑스럽
대통령 선거 후보자들을 번
후보자들께서는 모두 손을 김경, 김경수와 함께
선출을 위한 선출을 위한
국민의례 순서, 국민의례 순서입니다. 입니다. 먼저 먼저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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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. 일동
드릴 때마다 힘명의 박 전현 김윤덕 사무총들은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. 이 박정현 대전시당 위원장, 신석 충남도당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. 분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더불어민주당 이십일 대 대통령 투명한 경선을 위해 애쓰고 계신 내란 세력을 회복해 미래로 나 우리 사회 전반에 개혁 응답해야 제대로 해결할 수 입니다. 앞으로 이어질
시민 여러분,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함께 해주신 모든 분께 국민은 각자 도생의 길로 망가 나라 건설에
소신으로 우리 당을 안정감
각, 각 십이 분입니다. 참가해 주시고 후보의
정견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
선설자는 기호 일 번
이미 준비를 마쳤습니다.
주시기 바랍니다.
충청의 사회 임대중 경선은 잃지 않겠습니다. 우리 우리 민주당의 민주당의 속에서 속에서 더 깊이 성, 더 깊이 성지상 성지상 내라는 내라는 내란 세력의 귀한 빛 중입니다. 헌법까지 무시부터 파오 강국 우리 반걸음만 빨리 가면 정치 문화 가치도 되겠습니다. 촛불혁명의 완성 국민과 함께 어디서나 동등한 기회 중심으로
많은 것을 그래서 그래서
감사합니다.
가시는.